삼백십 호. 방을 안녕하세요. <laughs>
근데 진짜 저 방에 아무것도 없는데?
캐리어를 보러 왔습니다.
캐리어요?
네.
아, 이거 진짜 라이브구나. 근데 원래 여기 싱글 침대가 하나 있는데 제가 빼달라 그랬어.
그 여기서는 운동하시는 거예요?
좀 하죠. 아, 운동 아니 약간 그 스트레칭 같은 거.
많이 한다고 헷갈려.
더워.
평소에 옷은 어떤 스타일로 입으세요?
전 되게 좀 옷에 좀 관심이 많아서 요즘 유행에 맞게 그냥 좀 입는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네요.
네, 조금 정리를 좀 하는 편이에요. 저는 집에서도 그렇고.
엉망에도 이렇게 나란히.
이게 절대 촬영한다고 해서 하는 거 아니고.
상표가 다 앞으로 가 있어. 와, 물도.
물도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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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닌가요?
촬영 준비를 하신.
안 하시죠? 안 하시죠? 아, 나만 이렇게 하는구나. 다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요 저는. 근데 캐리어에 다 옷밖에 없어서. 아니 그냥 옷, 옷들이랑 옷, 옷밖에 없어요. 저는 갖고 온 게 딱히 저, 저 폼롤? 랑 저거? 저게 제 애장품이라고 하면 저건데 잘 때 좀 껴안고 자거든요. 아, 그냥 뭐 다리에 이렇게 껴서 괜찮다고. <laughs> 아니 이게 아, 이거 색깔이 분홍색이야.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거죠.
남자가 화- 화장품, 이거 화장품 아니야?
오!
아, 네, 손, 네.
어, 화장품 잘, 잘 안 쓰잖아.
오, 한번 소개를. 네.
아니 선크림을 바르면은 클렌징 티슈나 토너 할 때만. 이거는 뭐 면도하는 거.
음.
코 닦, 코 닦는 거. 됐죠? 아, 부끄러운데?
자기 관리를 되게 잘하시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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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관리요?
네.
아니요, 남이 관리 안 해주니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 애기, 애기 약간 애기 냄새 나는 거랑 이 향이 제일 좋아요. 이 브랜드를 쓰실 때 이거 쓰실 때.
저거는 헤어 제품인가요?
아, 이거요?
네.
이거 약간 에센스, 에센스 같은 건데. 그 약간 컬링 크림이라고. <laughs> 수건으로 한번 말리고 드라이기로 하기 전에 살짝 컬을 잡아주고 하면 컬링이 좀 잘 오래 유지된다 그래가지고. 저 마지막 와이번스 에스케이 유니폼이죠. 어? 그밖에 없는데? 클러치에는 그냥 지갑, 요즘 코로나니까 소독 티슈, 그리고 립밤, 그다음 이런 거 그냥 팔찌? 저희 어머니가 주, 이거 사주, 사주신 건데 건강에 좋다고. 저, 적은 게 하나밖에 없어요.
이게 그 야구 노트인가요?
네, 야구 노트인데 이건 좀 비밀적인 제만의 좀 프라이버시가 있는.
아, 다, 다 보여주시네?
냉장고는 뭐 별게 없는 게 젤리? 전 젤리 진짜 좋아해서
젤리를 냉장 보관했던데?
이거 살짝 넣어놓으면 조금 쫄깃쫄깃해지는 거예요.
차가, 차갑고.
네, 어, 어 아세요?
아시죠? 아, 아니죠.
바나나.
<laughs> 오!
커피는, 커피는 스타벅스죠.
커피는?
마지막 와이번스. 아, 누구누구 했어요? 아, 둘이?
두 번째.
또 누구예요? 아,
지목을 해줘. 누구 했으면 좋겠다고.
오.
다음 방 익명 보장 해줄 테니까 한번 한번 찍어주면 내가 익명 절대 누군지 모르게.
아 진짜요?
누구?
아, 제가 쏴, 어, 제가 가서 한번 해볼까요?
어, 어, 이러, 이러, 어, 같이
어, 해봐, 해봐. 가자, 가자, 가자,
네?
가자.
가자.
지금 가자고요?
어, 가자, 가자.
아, 진짜 가도 되나요, 제가?
네, 여기 누구 있는
삼 층일 거예요, 아마.
삼 층?
아, 지금 나 왜 이렇게 배고프지? 어, 아직도 씻고. 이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웃는 거 자체가
여유가 조금 있어졌어.
방이 없는 거 같은데?
Okay, bye.
아, 지금 여기 쉬어야죠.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홍보.
마,
이거 뭐예요?
이승엽 장학재단.
마스크예요?
많은 후원 바랍니다.
쿠키 영상.
잠깐 들어가도 될까요? 아, 지금 혼자 자, 주무시고 주무시려고 했다고 주무시고 있었는데 저보고 하라는데요.
아, 네.
<laughs> 진짜 리얼리티하게. 여기 일어나셨잖아요.
아, 어, 어떤 분이세요? 어, 어떻게 하라고?
얼굴을 공개해 주세요.
아! 뭐 하셨어? 아!
직접 진행을
여기는 볼 거 없어요.
네? 아, 이런 이런 책 같은 거 어떤 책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이런 책?
아, 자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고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근데 아직 하나도 안 읽었어.
아, 버시.
뭐 할 거 없어. 뭐예요 이건?
찍고 카메라.
아, 그냥 어, 어 그냥 어떠, 어떠 어떨 때 드시는지.
이거는 그냥 스포츠 음료고. 개인적으로 챙겨온 거야?
어.
낚싯대? 그걸 근데 이걸로 안 했어. 이거밖에 없어요. 낚싯대밖에 없는데 좋은 거래요. <laughs> 무슨 말로는 저거 미끼 지렁이 써야 되는데 이거는 지렁이가 없어가지고 그 실패한 날.
냉장고는 왜 열어?
네?
아, 이거 우리 방에서 치킨 먹고 다 놓고 간 거야.
여기 사람들 많이 오나 봐요. <laughs> 아니에요.
아, 형님이 또 인기가 되게 많으셔가지고.
뭐래, 지금 못 보는 분량 하나도 안 나오는데? 나올 거 없죠?
아니 아니 지금 충분해요. 일단 형 도입부부터 끝났어.
어? 아! 아, 이거 사연 있는 거 있네.
음.
이거 저 트레이드에서 왔을 때 벨트 없어가지고 원해 거 빌려 쓴 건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이거.
되게 신발이 신발 이렇게 오, 이렇게 놓으셨네.
어, 정리를 되게 깔끔하게 하시는 편인 어.
이거 하우스키핑.
하우스키핑. 진짜 하우스키핑.
아, 나만 이렇게 하는구나.
손님 오셨는데 차라도 한 잔. <laughs> 콜라라도 한 잔 하실래요?
갑작스러운 방문에도 이렇게 <laughs> 친절하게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화장실도 보세요. 네.
어, 화장실. 아, 지금 분량 나올 게 없어.
아, 분량 없어요? <laughs> 아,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우리 서준이가 부탁하면 다 해줘.
오!
와, 역시
저희 홍보팀 인턴으로 들어오시겠어요? <laughs> 서흥련.
제 룸메이트 룸메이트.
어.
네, 네,
안녕히
안녕히
쉬세요.
주십시오.
네.
주무세요.
네, 서준이가 제일 어, 제일 네, 아유 고마워요.
네. 아, 아, 진짜 죄송해요. 진짜. 아.
여기 치트키인데?
맞네.
여기 대주주인데. 아, 살짝 지금 나 혼자 산다는 느낌이거든요.
아, 뭐해?
근데 여권을 챙겨오셨네요?
신분증 잃어버려가지고.
비행기 타려고 챙겨오신 줄 알고.
아, 그건 아니고.
네.